지금까지 이런 게임은 없었다. 이거는 언더테일인가 델타룬인가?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이름은 Nuka입니다. 이번에 올려볼 게임은 델타룬 전투 방식에 만약에 내가 크리스고 상대가 프리스크면 어떻게 될까? 말 그대로 크리스크 대 프리스크 전투 대전입니다. 일단 아직은 데모라기 때문에 네, 아직 뭐 많은 걸 기대하지 못하지만 일단 아이디어는 참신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칼을 들었다. 노래는 뭐지? 야, 프리스크 뭔가 <laughs> 너무 야, 확실히 때리고 싶게 생겼는데, 이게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요. 네, 프리스크가 크리스를 막는 느낌이에요. 이제 크리스가 이제 막 상대방 막 여러 여러 몬스터 죽이니까 프리스크가 그만해. 오이, 침착하라고 친구. 원래 자비란 것이 이제 진짜 뭐, <laughs> 그 성지다. 뭐 그런 얘기니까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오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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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오오오오. 아, 오랜만에 델타룬 이거 하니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보니까 이게 더그는 이제 아무 효과가 없대요. 프리스크 33 데미지. 또 또 또 또 또. 같이 돌아야 돼. 같이 같이 같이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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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야, 당신의 피열 상당히 강했습니다. 오, 아, 이거 그거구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파란색 그거였어. 몰랐어. 액트 뭐 있어? Heal, talk, talk, red breast 뭐 그런 게 있네요. 말을 걸어본다. 프리스크한테 얘기를 한다. 하지만 프리스크는 별로 얘기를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. 말을 별로 하지 않은 편인 것 같아. 이건 그냥 그대로 있으면 되죠. 아이고, 너무 쉽네요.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? 이 걔는 그냥 그 랜덤 효과라는데, 랜덤 효과? 아, recover. 네, 회복했네. 잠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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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노래가 신나는데? 막 그 느낌 같은데? 일본 막 아케이드 가면 막 이런 느낌? 그런 느낌 같은데? 자비도 있고, defend도 있네요. Defend 하면 뭐, 아, 네, 애니메이션 다 넣네요. 조금, 이게 조금, 아, 오케이. 뭔가 막 매드미무 싸우면 막 이런 노래가 나올 것 같아. 이거는 이렇게 위로, 이런 공격 많이 봤죠? 이거 뭐 토리얼 공격이죠. 토리얼. 자, 한 번 더 공격. 자, 피하면, 아, 이거 잘못 피했어. 괜찮아. 왜냐면 나는 순발력이 쩔기 때문이지. 야, 프리스크 HP 야, 89 데미지 들어갔는데 프리스크 HP 뭐야 이거. 너 대체 너 몇 마리 죽인 거니? 너 몇 명 죽인 거야? 이씨. 레벨이 뭐야 너 LB. 체크할까? 체크해볼게요. 체크. 공격이 신박하냐. 다 이게 별인데. 체크. 공격 모르겠고 수비력 모르겠고 이즈로 가득 차 있는 것밖에 모르겠다. 아, LB가 안 나오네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하트 공격? 오오오. 이게 공격의 실체를 이제야 이해했어. Yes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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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했어. 에이.
이렇게 쉬운 거. <clears throat> 나중에 막 업데이트 되면 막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? 막, 아, 잘못 피했어. 와, 데미지가 아무 생각 없다가. 아, 이게, 나 너 뭐하니? 아유, 집중해. 응, 집중해. 집중해. 이거 뭐야? 아, 나중에 막 프리스크 각성해서 살아나는 거 아니야? 데모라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그렇게 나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TP 진짜 안 보이는데? 확실히 이제 혼자 싸우다 보니까 TP가 잘 안 보이네요. 이게 유도라서 내가 오는 방향으로 와서 그냥 왼쪽에서 이렇게 하면 정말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. 피가 진짜 짱짱맨인데 이거 안 되겠는데? 데미 이제 공격 패턴을 다 알겠는데 아이템이 없죠? 심지어 어어어어어 어? 쉽게 피했습니다. 오케이. 오, 빨랐어, 빨랐었어, 빨랐었어. 오, 발 빨랐어. 이거 근데 오히려 빨라지니까 힘든데? 계속 그런가? Lingering effect인가? 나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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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근데 예, 아니 그냥 그 별개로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제가 며칠 전에 그거 봤어요. 아, 이틀 전인가? 극한 직업 봤어요. 극한 직업? 제가 뭐 오프닝 제가 했을 때 막 명대사예요, 나름. 뭐지? 아, 죄송해요. 바깥에서 시끄러워서 자꾸 멈추게 되네. 그 뭐냐, 내가 뭐라고, 아, 나 극한 직업을 봤는데 그 명대사 있잖아. 그 뭐냐. 지금까지 이런 치킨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막 그거 있잖아. 아, 영화 진짜 재밌더라고. 영화 진짜 웃겨. 막 잘 만들게 소리도 괜찮고 배우들도 막, 야, 역시 배우들이 잘하는 배우들만 모아놓으니까 장난 아니더라고. 한번 꼭 보세요. 두 번 보세요. 진짜 재밌어. 아니, 두 번 보는 건 좀 심한가? 잘 모르겠어. 근데 어쨌든 그 개그 코드가 저는 잘 맞아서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. 근데 이건 과연 언제 끝나는 걸까요? 이게 프리스크를 죽여야 끝나는 걸까? 아니면, 왜냐면 얘 피가 진짜 짱짜맹이거든? 자, 한번 스킬을 써보자. 40 됐죠? 40? 아, 60이 필요하군. 60이 필요하다. 잠깐만. 데미지 이렇게 자꾸 줘봤자 아마 날 셀걸. 아, 그때는 그 나뭇가지를 따라가야겠구나. 그쵸? 이렇게, 이렇게. 나 스피드가, 스피드가, 스피드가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가 아니었다. 너무, 너무 빨랐잖아, 이씨.
이거 뭐야? 오, 잠깐만. <laughs> 아마게돈! 오, 멋진데? 처음 보는 아직 공격들이, 본 적이 없는 공격들이 있네요. 이거는 조금 잘못 피하긴 했어. <coughs> 한번 스킬을 써봅시다. Red Blast! 오, 야, 이건 또 뭐야? 뿜어지는 분수. 하트 분수야? 하트 분수에서 이씨, 별똥아들이, 자. 아, 또 힐이 필요하긴 한데, 자, 강아지야! Yes! 이거 조금씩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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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너 언제 죽니? 이거를, 나 이거, 내 생각에는, 야, 지금, 뭐, 8분의 1? 또 나오네? 야, 내가 이걸 못하는 걸 알고 이거 열심히 해보는 거야? 대단한데? AI가 상당하네. 알파고급? 이건 또 뭐야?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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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미친? 돌았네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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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잠깐, 형, 형, 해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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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15? 15? 야, 15? 미친 거, 야, 이거. 이거 보통이면 그냥 이렇게 돌면 되는 건데, 과연 이게 이렇게 쉬울지는? 아, 그냥 공격 넓이가 별로 없구나. 깼다. 깬 것 같아. 야, 그러면, 아, 막 10번? 12번인가? 한번 그 패턴을 하면 이렇게 이기네요. 아, 다행이다. Thank you for playing 하면서 개들이 춤추고 있습니다. 아, 네, 여러분. 아, 재밌네. 괜찮았어, 괜찮았어. 아이디어는 좋았고, 일단 좀 더 깔끔해지면, 별로 버그는 없었잖아, 그치? 버그는 없었잖아. 버그는 없었고, 데모로서는 그냥 매우 매우, 네, 흔쾌히 재밌게 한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프리스크 HP가 조금 좀 심한 것 같긴 했는데, 네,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 재미가 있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좋고요. 다운로드 링크는 추가 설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.